상식한바퀴를 사랑해주시는 상식이들 hi! 이번 시간에는 충청남도 부여군에 건설될 예정이었던 테마파크 롯데 꿈의 문 기대하시면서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이일에 올라온 게시물을 통해 처음 공개되었다. 이 프로젝트는 이천십일 년에 기획된 레거시 엔터테인먼트와 롯데월드의 첫 번째 콜라보레이션이었다. 컨셉은 부티크 테마파크로 이월드처럼 가로로 길게 늘어져 있는 부지에 건설되었으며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보다도 부지가 더 작았다. 어트랙션 수는 일곱에서 여덟 개로 열 개도 못 넘기고 스릴형 어트랙션도 네 개 정도밖에 없었다. 식당도 마찬가지로 대형 식당 한 개와 소규모 식당 두 개밖에 없었으며 나머지 건물들은 모두 전시시설과 상품점이었다. 만약 이대로 만들어졌다면 어트랙션 수에 관한 문제와 시급업장 부족 문제는 현재의 불업보다도 더 심각했을 것으로 보인다. 특가 어트랙션으로는 한국에 처음으로 도입되는 대형 회전 그네와 다크라이드, 대형 우등 코스터 등이 있었다. 설옷이 유럽풍이라면 꿈의 문은 중화풍으로 꾸며져 있었으며 주 컨셉은 현재 불옷의 컨셉과 동일하게 동화 속 왕국이었던 것으로 추정되고 테마구역은 중화풍으로 꾸며진 금색구역, 검은 지붕들의 건물로 이루어진 구역, 요정들의 마을처럼 밝게 꾸며진 구역으로 총 세 개로 나뉘어졌던 것으로 보인다. 에버랜드처럼 지형이 평평하지 않고 울퉁불퉁해 길과 롤러코스터 트랙 등이 이리저리 꼬여 있었다. 파크 왼쪽에는 거대한 호수가 있었고 롤러코스터 트랙들이 지나다녔을 것으로 보인다. 캐슬이 두 개였다. 각각 파크의 양끝에 하나씩 있었으며 왼쪽에 있는 캐슬은 설옷의 매직 캐슬과 유사했고 오른쪽에 있던 캐슬은 불옷의 로리 캐슬과 유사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팔일 여기에 페이스북에 올라온 게시물을 통해 시설 계획표까지 같이 올라왔다. 부여에 만들어질 예정이었으며 제한된 부지와 적은 비용으로도 테마가 잘 잡혀진 테마파크를 만들기 위해 진행된 실험이었다고 한다. 어트랙션은 기하급 롤러코스터가 될 예정이었던 것으로 추정되는 우등 코스터. vehicle은 한 칸당 두 명씩 열한 칸으로 총 스물두 명이 탑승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미로 앞에 있는 돌 속에 묻혀있는 스테이션에서부터 출발해 유턴을 하고 다리 밑으로 들어간 뒤 리프트힐 구간에 진입하고 정상에 도달하며 낙하하는 식으로 보인다. 첫 번째 낙하 구간 이후엔 동굴 속으로 들어가며 언덕을 하나 넘은 뒤 말발굽 모양 커브를 지나고 다시 동굴 속으로 들어갔다가 언덕 두 개를 넘고 스테이션으로 돌아오는 코스였던 것으로 추정된다. 컨셉 아트 속 모습만 봐도 아마 알 수 있겠지만 모티브는 에버랜드의 티 익스프레스로 추정된다. inversion 없이 airtime을 주력으로 하는 코스도 유사하다. 파크 곳곳을 누비는 롤러코스터, vehicle은 최소 열 대로 보인다. 우등 코스터의 첫 번째 낙하 구간 앞에 스테이션이 있다. 스테이션에서 출발해 노랑나무 주변을 지나고 상승한 뒤 잠깐 움푹 파여진 구간을 지나 짧게 낙하한 뒤 다리 밑을 지나고 낙하한다. 이후 다리와 회전컵 밑을 지나고 다리 밑으로 다시 한번 낙하한다. 이후 회전 목마 밑을 지나고 커브를 돈 뒤 다시 스테이션으로 돌아오는 코스였다. 위에 서술한 롤러코스터와 유사하게 파크 곳곳을 누비는 롤러코스터. vehicle이 기차처럼 디자인되어 있으며 한 칸당 네 명씩 다섯 칸으로 총 스무 명이 탑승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위에 두 개보다는 규모가 작은 편이었던 것으로 추정된다.
위 우등 코스터의 말발굽 모양 커브 구간 건너편에 스테이션이 있었으며 짧게 낙하하고 상승한 뒤 낙하하며 커브를 돌고 캐슬 밑을 지나고 강을 건너며 다시 낙하한다. 이후 언덕을 넘은 뒤 크게 낙하한 뒤 다리 밑을 지나고 커브를 돈 뒤 짧게 낙하하고 스테이션으로 돌아오는 코스였다. 위에 서술된 롤러코스터와 낙하 구간이 붙어 있었다. 일반적인 회전목마 입구 바로 앞에 위치해 있다. 말과 바구니가 있으며 말은 스무 개, 바구니는 두 개로 추정된다. 조각풍으로 꾸며져 있으며 앞쪽에는 분수와 양 옆으로 용 동상이 세워져 있던 것으로 추정된다. 롯데월드 어드벤처의 회전근의 업그레이드판, 한 칸당 두 명씩 열여섯 칸으로 총 삼십이 명이 탑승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과거 롯데월드 어드벤처에 있었던 고공 전투기를 연상시키며 해외에서나 볼 법한 기종으로 높이가 굉장히 높다. 에버랜드의 챔피언십 로데오와 유사했던 것으로 추정되는 어트랙션, 지붕은 분홍색 꽃처럼 디자인되어 있으며 주변도 꽃밭처럼 디자인되어 있던 것으로 추정된다. 큰 판이 회전하고 그 위에 회전하는 작은 판들이 세 개가 있으며 작은 판들 위에서도 라이드 세 개가 회전하는 방식이었던 것으로 추정된다. 사실상 이천십일 년에 기획된 파크가 아직까지 안 나왔다는 것은 사실상 무산되었다고 보면 된다. 무산된 롯데 꿈의 문의 컨셉 아트는 대부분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에 넘어간 것으로 추정된다. 브롯의 주 컨셉인 동화 속 왕국 또한 꿈의 문에서 넘겨받은 것으로 보인다. 테마구역 또한 왼쪽에 있는 구역의 컨셉을 채용한 것으로 보이며 전시시설들 중 오른쪽에 있는 플로팅 캐슬의 컨셉은 그대로 로리캐슬이 넘겨받았다. 플로팅 캐슬 앞에 있는 분수대도 그대로 가져온 것으로 보인다. 특히 어트랙션에서 많은 부분들을 가져온 것으로 보이는데 우등 코스터는 그대로 브롯에 옮겨 초기 기획이 있었지만 무산되었으며 바위 곳곳을 누비고 다니는 특징은 자이언트 디거의 광산 컨셉으로 적용시킨 것으로 보인다. 회전 커브 레인보우 스프링즈 구역의 컨셉과 브롯의 초기 컨셉 아트에 있었다가 무산된 회전 바구니가 넘겨받은 것으로 보이며 왼쪽에 있는 호수는 자이언트 스플래시가 가져간 것으로 보인다. 노란색 오두막 식당의 물레방아는 팅커폴스가 넘겨받았으며 이외에도 대형 회전 그네와 대형 식당, 검은 지붕의 건물들도 브롯의 초기 기획엔 있었지만 무산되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